까요?
저거 행이에요?
어떤 거?
행.
행. 또 하나 찾아봐, 글씨. 행 말고 뭐가 있을까?
어? 저거 기억?
이게 행이잖아.
네.
요거만 따로 봐봐. 무슨 글자 같아?
해.
해에다가 밑에 우에다가 기역이 있잖아.
사랑해?
행, 복자.
행. 어?
색칠을 하고 뾰족한 걸로 긁어서 만든 거야.
아.
아, 그림을 그린 게 아니라 긁어서 이렇게 하신 거야? 엄청 많이 긁었겠지.
네.
그래서 남이섬에 그 도시락 벤토에다가 이렇게 도시락 팔고 그랬는데 그거 도시락에서 아이디어 얻으셔가지고 도시락을 긁어서 색칠하고 긁어서 만든 거야.
근데 저거 뭘로 긁었어요?
뾰족한 철심 같은 걸로, 철로.
아.
다 이렇게 긁어서 만드신 거.
이거 전부 다요?
색칠을 해서 긁어. 요거는 긁은 거 아니고 요거는 색칠만 한 거고 다른 거는 요렇게 뾰족뾰족한 거는 다 긁어서 만든 거야.
어. 이건 뭐예요?
이거는 선생님 글을 많이 쓰시는데 이 그림에다가 사람을 그리고 쫙 글을 써서 이 글은 읽기가 조금 힘들 거야. 여기에 독백이라고 혼자서 하신 말씀이야. 근데 이분이 혼자서 큰 3만 평 땅에 돌을 파고 거기서 작업을 하고 하시면서 나름 힘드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힘든 것도 이렇게 지고 가야 된다. 힘든 것도 참아야 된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자기한테 쓰신 말이야. 그 힘듦을 짐을 들고 있는데 그 짐은 무게는 느끼지만 내가 그 짐을 용감하게 들고 살겠습니다. 이렇게 자기한테 자기 결심을 하는 글을 이렇게 쓰시면서 그 글에 어울리는 그림을 이렇게 그리신 거지.
아. 토끼예요.
우리 예담이 질문이 많네.
<laughs> 어느 토끼가 더 마음에 들어?
주먹 불끈 토끼요.
이 주먹 붉은 토끼는 여기 보면 남이섬 오늘 아침 2010년, 오늘이 며칠이지? 31일이지?
네.
이거 12월 30일에 그리신 거거든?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13년 전에 그림을 아침에 그린 그림인가 봐. 근데 오늘 하루 힘내자! 이렇게 한 거지. 주먹 불끈 쥐고.
그래서 주먹을 뿔끈 쥐었네.
불끈 쥐고 오늘 하루 기운차게 힘내서 잘 살아보자! 이렇게 해서 기운 내는 토끼고, 이거 뭔가 좀 화가 나신 일이 있었나 봐, 그날. <laughs> 그래서 얘는 화가 좀 났어. 그래갖고 이렇게 하고 막 뛰어는 가는데 인상은 별로 좋지 않네. 여기 낭이섬 오늘 아침 똑같은 날인데 힘내자 했는데 안 좋은 일이 생긴 건지 아니면 안 좋은 일이 좀 있어서 힘내자 이렇게 얘기하신 것 같아.
아.
그래서 화난 토끼고 주먹 든 거.
철판, 철판으로?
철판 철판으로 안 잘라. 철판은 불로 잘라야 돼.
아, 용암?
용암처럼 이렇게 조그마한 불을 붙여갖고 용접이라고 하는데 그 용접 불을 가지고 이렇게 철을 가느다랗게 녹이면 가위처럼 이렇게 철판이 잘라져. 그러니까 철판 잘린 거에다가 그림을 그린 거야.
종이 같아요.
그치. 종이 같지. 이런 것도. 근데 다 이게 철이야. 만져도 돼. <laughs> 딱딱한 철이지.
네.
철에다가 철을 잘라서 이렇게 색칠도 하고,
오, 철에다가 색칠도 돼요?
철에다 색칠하고 코팅도 하고 녹슬지 않게. 코팅한, 그러니까 이분 아까 봤듯이 종이도 에다가 한지도 그리고 재료를 상관을 안 하신 분이에요. 어떻게 해갖고 지금 제목을 오늘까지 갖고 있는데 제목이 뭐 같아?
예담이 이거 뭐 같아?
고양이?
응? 힘센 고양이 얘는?
슬픈 고양이?
아, 고양이 같구나. 어떤 사람은 이걸 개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늑대라고도 하고 그거는 이제 어떤 사람은 수박개래, 수박개.
늑대 같기도 하는데.
그런 말도 해.
파란 수박?
우진이 같은데, 우진이?
저 위에 거 우리 우진이 할 때는.
어.
그냥 이거는 약간 나무 같고 사다리가 나무까지 해가지고 나무통 해가지고 나무통이 사다리가 돼가지고 위에 올라가면 물이 있고 거기 위에 백조 두 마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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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그렇구나. 이 사다리가 이렇게 가다가 이게 딱 끊겨 있잖아.
네.
근데 쟤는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갔지?
그냥 물방, 그냥 연못에 있는 물이 갑자기 뛸 때 같이 올라간 거 아니에요?
음. 이 사다리가 끊겨졌는데 뛰어넘어야 돼.
아.
그렇게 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러셨던 거야. 그치? 얘는 여기가 잘려 있나 봐. 얘는 저기, 쟤는 뛰쳐나가 버리려고 하는 것 같아.
얘는 맛없어 보여요.
저기가 너무 답답해갖고.
예담이 붕어빵 알아?
자유로운 영혼?
이 셋 중에 누가 자유로운 영혼이겠어? 그렇지. 아마도 큰 물고기가 여기 너무 좁아. 나는 더 큰 세상으로 갈 거야. 이렇게 뛰쳐나가 버리는 거야.
벗어난.
아예.
근데 여기가 물인 것 같은데, 근데 물고기가 땅 흙으로 갈 수가 있나요?
못 가지. 그러니까 자유로운 영혼이지. 물고기는 원래 땅으로 못 가는데 얘는 가고 싶어 하는 거지, 지금.
그럼 어떡할 거야?
근데 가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근데 순환이 뭐예요?
돌고 도는 거야.
돌고
음식을 맛있게 먹으면 소화를 시켜서 똥이나 소변으로 나오잖아.
아, 그러면은
그게 또 땅을 기름지게 해서 또 곡식을 자라게 하고 그 곡식을 또 우리가 먹고 또 소화를 시키고 또 소변으로 또 배변으로 이렇게.
그럼 얘가 또 먹고 또 똥 누고 또 먹고 이러는 거예요?
그런가 봐. 그래서 우리가 얻을 게 많은가 봐. 그 순환 속에서.
근데 얘는 약간 용 같기도 하네.
그치, 맞다. 용 같기도 하다.
용 더하기 닭?
어, 나는 닭, 어,
그러네. 용 같네. 꽃닭이네, 꽃. 아름다운 닭인가 봐.
어? 야, 용 더하기 닭일 것 같아.
여기를 보니 약간 또 용 같은 느낌.
원래 이 선생님은 이런 작업을 참 좋아하셨어, 옛날부터. 화사하고 밝고 예쁜 색깔을 많이 쓰셨어.
근데 약간 이렇게 차분한 게 좋아요.
어, 그래? 오, 그렇구나.
아빠, 그래? 아빠 예담이 색깔은 이건 줄 알았는데 이제 바뀌었어, 이쪽으로?
난 이게 더 좋은데?
그래?